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업계 역사상 가장 특별하고 권위 있는 차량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마이바흐 미토스 SL 컴페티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예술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최고급 성능이 어우러져 숨 막힐 듯 아름다운 걸작으로 탄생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이미 최고급 SL 플랫폼을 미토스의 영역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미토스는 가장 희귀한 차량만을 위한 공간입니다. 이제 컴페티션 패키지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파워와 압도적인 존재감을 선보입니다. 편안히 앉아 이 차량을 진정한 자동차의 보석으로 만드는 비결을 살펴보세요. 미토스 에스엘에 다가가는 순간 그 존재감에 매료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길고 조각 같은 보닛, 낮고 역동적인 차체, 그리고 광택 크롬으로 마감된 시그니처 마이바흐 그릴이 우아하면서도 공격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컴페티션 모델은 더욱 대담한 공기역학, 더욱 깊어진 전면 통풍구, 퍼포먼스 튜닝된 디퓨저, 그리고 독점 경량 알로이 휠을 통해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완벽함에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접이식 하드톱은 다재다능함과 드라마틱함을 더하여 단 한 번의 터치만으로 순수한 마이바흐의 럭셔리함을 만끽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마이바흐 미토스 SL 컴페티션은 보닛 아래에 숨막힐 듯 아름다운 powertrain을 탑재하여 엘리트를 위한 최고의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 메르세데스는 컴페티션 모델에 맞춰 특별히 튜닝된 구백 리터 twin 터보차저 브이에이트 엔진을 탑재하여 팔백 마력을 훌쩍 넘는 출력을 자랑합니다. 즉각적이고 제어 가능하며 거침없는 가속은 이 럭셔리 로드스터를 고요한 cruising에서 슈퍼카 수준의 속도까지 순식간에 끌어올립니다. 메르세데스의 최첨단 포마틱 사륜구동 시스템과 퍼포먼스, 튜닝된 서스펜션이 결합된 미토스 에스엘은 크기와 럭셔리의 경계를 허무는 정밀함을 자랑합니다. 모든 코너링, 스로틀 조작, 변속 하나하나가 마치 파워와 정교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이 모든 속도에도 불구하고 마이바흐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것은 바로 실내입니다. 문을 열면 고성능 차량이라기보다는 private한 럭셔리 라운지에 더 가까운 실내가 드러납니다. 수작업으로 마감된 나파 가죽과 아닐린 가죽이 모든 표면을 감싸고 있으며 희귀한 천연 원목 trim, 광택 처리된 금속, 그리고 맞춤형 ambient 조명은 고요하면서도 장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컴페티션 모델은 carbon fiber inlay, 깊숙이 보강된 시트, G포스부터 lap time까지 모든 것을 추적하는 첨단 퍼포먼스 디스플레이 등 독점적인 스포츠 럭스 감성을 더했습니다.
편안함, 장인정신, 그리고 완벽한 컨트롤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미토스 SL 컴피티션의 기술은 최첨단 그 자체입니다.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통해 매끄러운 내비게이션, 음성 제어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포디 Burmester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 수준의 오디오로 실내를 가득 채워 루프 개폐 여부와 관계없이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마사지 시트부터 스마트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까지 모든 디테일은 이 차가 최고의 럭셔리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제작된 마이바흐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마이바흐 미토스 SL 컴페티션은 단순한 그랜드 투어러가 아닙니다. 예술성, 성능, 독보적인 디자인, 그리고 탁월한 엔지니어링 기술이 조화를 이룬 차량입니다. 모든 면에서 최고를 추구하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 디자인된 이 차는 파워, 아름다움, 장인정신, 그리고 존재감까지 모든 면에서 최고를 추구합니다. 시선을 사로잡고 비교할 수 없는 럭셔리함을 선사하며 현대식 슈퍼카의 성능을 갖춘 차량을 찾고 있다면 미토스 SL 컴페티션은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